안녕하세요. 알비입니다. 오늘 방송이에요. 그래서 오늘 일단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카드 한 덱 있습니다. 음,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잠깐만요. 어, 안 볼 테니까 살짝만 뽑을게요. 진짜 안 보여. 진짜로. 진짜로 안 보여. 진짜로. 음, 이제 기억하셨으면 맨 위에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요. 그 다음에 섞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찾겠습니다. 어, 네. 네, 죄송합니다. 광기님의 카드는 A 스페이드입니다. 어? 아니에요? 그러면 A 스페이드를 꺼내고, 이거 스페이드를 꺼내고 이렇게 해주면 광기님의 카드로 변합니다. 그러면 다른 맛을 보여드릴게요. 음, 그러면 잠시만요. 아, 네. 어, 네. 해법 영상, 다른 마술과 해법 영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해법은 제 맨 위 카드를 기억하세요. 따라서 A 스페이드, 스페이드 이렇게 맨 위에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안 본다 하고 기억하게 해야 해요. 그 다음에 맨 위에 놓으면 A 스페이드와 O 클로버가 만나게 되죠. 그러면 힌트 셔플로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섞었으면 찾는다 하면서 A 스페이드를 찾으세요. 그러면 여기 위에 카드로 있죠. 그러면 같이 이렇게 모으면서 하면서 A 스페이드 맞죠 하면서 어? 아니 그러면 이거를 글라이드라고 이렇게 그러면 제가 렉트무트 마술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글라이드를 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요? 어? 아니에요. 이렇게 글라이드 들어갔습니다. 아, 어? 아니에요 하면서 이렇게 관객님 카드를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하면 관객님 카드로 바뀐다. 뭐 이렇게 한 겁니다. 네, 알비였습니다.